안녕하세요, 톱스타 박정현 반장입니다. 제가 들고 있는 공구 모두가 녹이 엄청나게 많이 쓸었었거든요. 퍼마텍스 녹 제거제로 녹을 깔끔하게 제거했는데요. 이 녹 제거하는 거 간단할 것 같죠? 오늘 녹 제거에 대한 환상을 좀 깨드리고 현실적으로 녹을 가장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녹 제거뿐만이 아니고 녹 전환제라는 걸 사용해서 녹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녹 제거제, 녹 전환제 나눔 이벤트까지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퍼마텍스 녹 제거제부터 빨리 한번 시연을 해볼게요. 일단은 사용하기 전에 용액을 충분히 흔들어 주셔야 됩니다. 뚜껑을 열고 밀봉을 제거하면 용액 색깔은 이렇게 좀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요. 붓을 이용해서 녹슨 곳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용액은 약간 점도가 있어요. 그래서 끈적끈적하면서 좀 미끌미끌하면서 바르게 되면 약간 하얀 거품 것들이 좀 일어나면서 녹이 좀 반응을 하기 시작하거든요. 여긴 지금 벌써 녹이 많이 없어졌죠. 지금 문지르자마자 거의 바로 반응해서 녹이 막 없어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 상태면 한 삼 분, 오 분 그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한 오 분 정도 지났거든요. 일단은 세척을 한번 해볼게요. 이 녹제거제를 사용하고 나서는 반드시 깨끗한 물로 세척을 해줘야 됩니다. 반드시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이 녹제거제 성분이 남아 있어서 다시 또 얘를 부식시키고 모재에 손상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깨끗하게 물로 세척을 해줘야 되고요. 어떠세요, 여러분? 처음이랑 비교했을 때 녹이 정말 쉽게 잘 제거됐죠? 녹이 이렇게만 쉽게 잘 제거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사실 이거 다 구라예요 라고 <laughs> 얘기하면 너무 뒷감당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사실은 과장 광고입니다. 과장 광고. 녹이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쉽게 제거되는 경우는 가정에서 쉽게 생기는 간단한 녹 외에는 외부에서 생기는 웬만한 녹들은 이렇게 쉽게 제거가 되지가 않습니다. 지금 제거한 이 녹은 비를 마치고 한 이틀 정도 지난 후에 생긴 간단한 녹입니다. 간단한 녹으로 지금 제거하는 걸 보여드린 거고요. 원래 녹은 굉장히 심했어요. 한 사 년 정도 외부에서 비를 맞히면서 생긴 녹이어가지고 굉장히 녹이 심한 상태였는데요. 이런 녹 같은 경우에는 철솔이나 솔 브러쉬가 달린 그라인더 등으로 일 차적으로 먼저 녹을 제거를 해 준 다음에요. 녹 제거제를 바르고 십 분 정도 지난 상태에서 일 차로 물 세척을 한번 해주고요. 다시 녹 상태에 따라서 이 차로 녹 제거제를 발라주고 다시 한번 세척을 하게 되면 녹을 힘겹게 벗겨낼 수가 있는 겁니다. 저도 사실 이 녹 제거제 영상 찍기 전에 녹 제거 광고 영상을 좀 많이 봤거든요. 뭐 바르면 다 없어지고 뭐 담그면 다 없어지고 굉장히 녹이 쉽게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퍼마텍스 제품은 미국 브랜드고 백 년 기업이니까 진짜 쉽게 녹 제거가 되겠구나 라고 좀 환상을 갖고 있었는데 막상 직접 테스트를 해보니까 아, 녹 제거가 그렇게 녹록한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이 좀 별로여서 그런가? 라고 생각이 돼서 쿠팡에서 판매 일 순위, 이 순위 되는 그런 녹 제거제를 사다가 퍼마텍스와 같이 비교를 해봤거든요. 같이 비교를 해봐도 뭐 퍼마텍스가 막 뚜렷하게 그렇게 좋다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살짝 조금 더 얘가 강력하긴 하구나 라는 걸 좀 느꼈어요. 중요한 건 어떤 녹 제거제도 그렇게 광고처럼 드라마틱하게 녹이 제거가 되는 건 아니다. 그럼 녹이 왜 그렇게 제거가 안 될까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요, 이 녹이라는 게 철을 부식시키는 거잖아요. 오래된 녹들은 이미 이 철에 부식이 시작돼서 모재에 손상이 간 상태이기 때문에 쉽게 녹 제거가 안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피부에도 흉터가 남듯이 이 철에도 흉터가 남는 거죠. 삶은 달걀이 날 달걀이 될 수 없듯이 한번 모재에 손상을 일으킨 녹은 쉽게 제거가 되지 않고, 녹은 제거가 된다 하더라도 그 흉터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것들이 우리 눈에 띄는 거죠. 그래서 더더욱 이 녹 제거는 초기에 빨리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어찌됐든 저찌됐든 그렇게 힘들게 녹 제거를 한다고 해도 이거 솔직히 <laughs> 비 하루만 맞으면 또 금방 녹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방청유를 뿌리라고는 하는데 이 방청유는 사실상 외부에서는 큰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외부의 철 구조물이나 농기계 같은 곳에 매일 방청유를 뿌리면서 녹을 방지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이 이 녹 전환제입니다. 요거 정말 신기하거든요. 녹 전환제라는 걸 사용해 볼 건데요. 사용법은 마찬가지로 사용 전에 전환제를 흔들어 주고요. 용기에다가 적당량을 따라 준 다음에 필요한 곳에 이 붓으로 발라주면 되는데요. 지금 이 부분에다가 전환제를 한번 발라보려고 해요. 한번 발라 보겠습니다. 네, 색깔은 약간 두유빛 색깔이에요. 두유빛 색깔이고 점도는 녹 제거제보다는 좀 많이 없습니다. 점도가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완전 묽지도 않아서 적당히 잘 발려지고 있습니다. 붓으로 꼼꼼하게 발라주면 돼요. 이것도 이제 일정 시간이 지나면 녹과 반응을 해서 서서히 색상이 변하거든요. 기다리면서 다른 것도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철기둥도 지금 녹이 엄청 심하게 쓸어 있는 상태예요. 이런 <laughs> 거는 사실 녹 제거제로 어떻게 하려고 해도 예, 쉽지가 않죠. 그래서 이런 데는 요 녹 전환제를 발라주게 되면 효과를 이제 확실하게 볼 수가 있는데, 제가 다 바르지 않고 요 밑에 정도만 한번 발라 볼 거예요. 이 녹이 난 곳과 전환제를 바른 곳을 차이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 부분만 좀 발라 보겠습니다. 이런 농기계에도 녹이 참 많이 나죠. 이거 한번 벗겨낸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지속적으로 녹을 방지해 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곳에는 녹 전환제가 더 효율적일 수가 있어요.
발라놓은 지 한 십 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요. 표면은 거의 굳은 상태고 이렇게 좀 두툼하게 발라진 곳만 아직 좀 덜 마른 상태인데요. 조금 맨질맨질해졌죠? 그리고 좀 꺼무잡잡해지고 기둥에 발라놨던 것도 지금 조금씩 이제 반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약간 맨질맨질해지면서 이런 녹이 쓴 부분들이 약간 페인트가 된 듯한 느낌으로 녹전환제를 바르고 한 삼십 분 이상 지났거든요. 지금 다 굳었어요. 아까 여기 녹이 좀 많이 쓸어 있었는데 지금 녹전환제를 바르니까 약간 검게 변하면서 투명 코팅이 되면서 광도 좀 나면서 맨질맨질하게 얘가 코팅이 됐거든요. 녹 제거제와 다르게 이 녹 전환제의 최대 단점이 어떻게 보면 색깔이 검게 변한다 라는 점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색이 검게 변하니까 <laughs> 기존보다 훨씬 보기가 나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일반 페인트처럼 코팅이 되는 게 아니고 전환이 되면서 코팅막 같은 게 입혀지기 때문에 이게 스크래치나 이런 거가 강해요. 손톱으로 이렇게 문질러 봐도 페인트처럼 그렇게 벗겨지는 게 아니고 전환이 되는 이 화학적 원리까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녹과 반응을 해서 색상이 변하면서 코팅막이 입혀지는 것처럼 반응을 하기 때문에 녹이 더 이상 생기지 않게 예방을 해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제 녹 제거제와 녹 전환제의 차이를 확실히 아시겠죠? 그럼 여기서 <laughs> 퀴즈 한 가지 내겠습니다. 이 삽에는 녹 제거제를 바르는 게 좋을까요? 녹 전환제를 바르는 게 좋을까요? 아무래도 이 삽은 외부에서 지속적으로 보관을 하기 때문에 이런 곳에는 전환제를 바르는 게 낫겠죠. 왜냐하면 녹을 제거해도 또 금방 녹이 생길 테니까요. 반면에 이런 클램프에 생긴 녹은 녹 제거제를 사용해서 제거하는 게 좋겠죠. 클램프 같은 경우에는 원래 실내에서 보관을 하기 때문에 사실 크게 녹이 날 일이 없어요. 제가 보관을 하면서 비를 맞히는 바람에 녹이 생긴 거거든요. 단순히 내가 녹 제거만을 원할 때는 녹 제거제를 사용해서 녹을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 녹 제거 목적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나는 녹을 방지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녹 전환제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녹 제거제와 녹 전환제의 차이점까지 아시고 어떤 곳에 녹 전환제를 사용해야 되겠구나 이런 것도 이제 어느 정도 구분하실 수 있으시겠죠. 제가 사는 곳은 시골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녹 제거보다는 녹 전환제의 수요가 좀 더 많은 게 사실이고요. 그래서인지 녹 전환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용량으로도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퍼마텍스가 백 년 역사의 미국 기업이고요. 현대모비스의 순정 부품도 배출한 그런 회사거든요. 미국뿐만이 아니고 국내에서도 이 퍼마텍스라는 브랜드는 이미 검증을 받은 그런 브랜드예요. 이 녹 제거제, 녹 전환제 단점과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일단 녹 제거제는 스프레이 타입이 아니어서 사용이 조금 불편한 감이 있어요. 제가 이 수입한 회사에 왜 이거 스프레이로 안 했냐고 물어보니까 스프레이로 하게 되면 아무래도 호흡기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조금 안전 문제에 좀 민감하다 하더라고요. 이 주의사항은요, 샤워기처럼 크롬 도금이 되어 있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런 곳에는 오 분 내로 짧게 사용하셔야만 크롬 도금이 손상되는 걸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산성이다 보니까 모재에 아무래도 손상을 줄 수 있다는 점 반드시 좀 주의해 주시고요. 녹전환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모재를 검게 변화시킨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단점이자 주의사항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색깔 변화가 그렇게 크게 의미 없는 곳에는 오히려 녹색깔을 좀 지우고 거무튀튀한 색깔이 나오면서 코팅이 확실히 된 듯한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또 어떻게 보면 또 장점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가위나 이런 곳에는 거무튀튀하게 변하게 되면 좀 거시기 하잖아요. 그래서 녹전환제 같은 경우에는 검게 변한다는 거를 항상 주의해 주시고 사용처를 반드시 좀 구분해서 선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녹 제거제와 녹전환제고요. 녹전환제 대용량 이렇게 세 가지 제품으로 출시가 되고 있고요. 녹전환제 다섯 분, 녹제거제 다섯 분 해서 총 열 분께 나눔 이벤트 진행할 겁니다. 댓글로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이 제품 저희 톱스타 스토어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많은 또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